크게 되려고 하면 엄청 크게 잘 되고 적게 되려면 적게 가고 문서운에도 요 자손으로 덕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무조건 합의가 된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라 좀 멀리 여행 가는 건 좀 좋지는 않습니다. 작년에 좀 놓치고 갔을 거예요. 휴가 같은 거는 금물입니다. 또 이제 상가집 안 가시는 게 좋습니다. 내 운이 사라집니다.
네, 선생님 이번에 개띠 부탁드립니다.
네. 무술생 세 살이에요. 세 살 올해 집안에 들어오는 물건만 조심한다라면 요 자손이 또 하반기에 부모님한테 득이 되는 해년 괜찮습니다. 요 자손이 올해는 운때가 하반기에는 좋게 들어오는 격이라 괜찮습니다. 대신 건강 같은 거 조금 챙기세요. 요 애기 같은 경우는 크게 되려고 하면 엄청 크게 잘 되고 적게 되려면 적게 사업이면 사업, 아니면 뭐 이렇게 나룻밥을 먹든지 대체적으로 사업적으로 가는 자손들이 좀 많다 이 소리가 나오죠. 그리고 또 이제 욕심도 많아요. 요 자손을 두고 계신 분들은 올해 오히려 부모님들한테 득이 되는 해년입니다. 만약에 이제 부모님하고 요 자손하고 띠가 합의가 잘 되는, 무조건 합의가 된다고 해서 안 맞는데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요 자손하고 엄마랑 아빠랑 합의가 되고, 특히나 이제 아빠랑 합의가 된다 그러면 문서운에도 요 자손으로 덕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개띠 열다섯 병술생입니다. 요 친구들은요 되게 차요. 성격이. 매몰 찰 때는 매몰차고요. 잘할 때는 되게 잘해요. 지금 이제 학업을 하고 있으니까 올해 같은 경우는 이 친구들이 친구 조심하고 건강 쪽으로 좀 좋진 않은 것 같아요. 목 쪽이나 머리 쪽이나 장 쪽으로 이렇게 좋지 않으니까 그런 거 좀 잘 살피면서 학업에 좀 좋았으면 좋겠고요. 좀 멀리 여행 가는 건 좀 좋지는 않습니다. 올해 찬기가 흐른다 이 사주들이 대부분 보면 한약 같은 데 가서 좀 도움을 받아서 학업을 좀 업을 시키는 것도 좋습니다. 스물일곱 갑술생입니다. 어떻게 됐건 좋은 일이 앞서는 수의 하반기는요. 어떤 거 새롭게 시작하는 게 많아요. 뭐 이직을 하거나 아니면 진국수도 나쁘진 않고요. 좋은 거는 어떤 거냐면 요 자손도 부모가 같이 있다 그러면 요 자손한테 기쁜 일이 좀 많다. 상반기에 좀 일이 안 풀렸어. 작년 수전에 일이 안 풀렸어. 하반기에는 좀 모든 점에서 만약에 어 시험을 보거나 공무원 시험을 보거나 이랬을 때는 하반기 내년 초로 바라봐도 기쁜 일이 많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대체적으로 좋아요. 음. 괜찮지? 인복이 많아진다. 좋은 사람들이 많아진다. 이렇게 나옵니다. 괜찮습니다. 서른아홉 임술생. 임술생은 올해 좀 고민이 너무 많다 보니까 작년에 좀 놓치고 갔을 거예요. 올해 하반기에는 고민을 좀 약간씩 좀 줄여가세요. 그리고 이별수도 있습니다. 홀로 외롭게 된다. 조금은 참을 건 참아줘야 되는데 승질이 너무 앞서다 보니까 급하다 보니까 놓치고 간다라는 거지.
그리고 나의 잘못으로 인해서 집안에 좀 우환이 생긴다. 금전적으로 좋지가 않다. 금전 갚을 일이 많고 내가 만약에 돈을 빌려왔어. 그리고 주지를 못하고 내 사업하는 거나 일적으로 잘 안 풀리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변동사가 돌아오는데 올해보다는 조금은 내년으로 좀 기약을 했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이제 장사를 해서 그만뒀어. 그러면 잠시 남의 밑에 있다가 조금 내년으로, 내년 하반기로 갔으면 좋겠고요. 서른아홉은 좀 사람 조심하고요. 직장이나 이런 거는 조금 조심하세요. 인간사나 십이수나 다툼이 좀 있으니까 좋지는 않습니다. 금전적으로 좋지 않고요. 아홉 수, 서른아홉이니까 조상님들한테 좀 비세요. 모녀분들한테 같이 상의도 하고 쉬어갈 운이에요. 하반기에는. 그래서 내년 어, 이천이십일 년으로 좀 기대를 해보는 게 좋습니다. 오십일 이제 경술생입니다. 어, 하반기에는 대체적으로 나쁘지 않아요. 투자 같은 거는 국물입니다. 대신 일적으로나 열정적으로 특히 이제 연예인이나 기자나 그 활동이 많은 분들이 있을 거예요. 바깥으로 돌아다니고 하시는 분들 사고사만 조심하세요. 만약에 경술생 개띠 분들은 하반기에 사고사가 좀 많을 거예요. 접촉사고나 다치거나 아니면 부러지거나 만약에 그런 분들이 있다라면 모녀님들한테 찾아가서 그런 걸 막아갈 수 있는 부족이라 좀 하세요. 그런 것만 좀 주의하면 될 것 같아. 사람들한테 너무 마음을 주지 마세요. 또 식어요. 그 상처를 받으니까 그런 것만 좀 조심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건 대체적으로 나쁘진 않으세요? 나쁘진 않아요. 운적으로는요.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육십 세. 육십 세 무리하게 남들한테 돈을 건너가면 안 되고 무리하게 내 자식한테 투자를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내 거를 보존하고 내 거를 키우는 건 나쁘진 않아요. 근데 자손한테 만약에 금전이 넘어간다 그러면 그 금전은 좋지는 않아요. 내 자손한테 금전이 가야 되고 재산 가지고 뭐 대출해줘야 돼, 뭐 자손일 뭐 해야 돼 그러면은 사주 가지고 좀 상의를 하세요. 이런 모녀분들하고. 그렇게 해서 만약에 아니다 해주지 말아라 하면 하지 마세요. 그러면 줄어가요. 무술생 개띠분들은 작년 올해는 그래도 문서운을 가지고 오는 사람들인데 대부분 보면 자손이 도와주거나 내가 저축해놨던 거를 갖다가 갯돈을 타거나 저축을 타거나 올해 좀 그런 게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올해 그래도 나쁘진 않아. 목돈이 들어오는 격이 좀 있다라는 거죠. 오방점사로 보면 무술생 음, 전체적으로 보면 그런 것만 아까 얘기했죠? 금전 그런 것만 조심하면 괜찮습니다. 이제 상가집 안 가시는 게 좋습니다. 내 운이 사라집니다.
개띠는 대체적으로 그럼 몇, 몇 점수를 주신다면?
어, 팔십 점 정도. 네, 괜찮습니다.